안녕하세요. 회사 다니면서 퇴근 후 매일 주식 공부하는 회사원 개미입니다. 직장인분이나 바빠서 공부를 따로 못하신 분은 저의 종목 영상을 참고하여 눌림목이든 본인의 타점이 왔을 때 초이스해서 좋은 성과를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3월 11일 화요일 오늘 조건 검색에 나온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까지 요일별로 등록했던 종목을 한 번씩 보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월 11일 저만의 조건 검색에 나온 종목은 오늘은 3개 종목입니다. 이 중에서 YMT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 관점에서 보았을 때 오늘 큰 양봉이 나왔는데 좋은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24년 11월 20일 날 20일 이평이 60일 이평을 돌파해 주고 나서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즘 4개월 정도 걸쳐 61선을 돌파해 주었는데 오늘 21선과 61선을 제대로 붙었으며 차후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14,500원을 돌파해 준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YMT 일봉이고요. 주봉입니다. 12,000, 전고점 12,110원, 주봉상 12,110원을 제 관점에서 두고 있으며 월봉은 거즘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집중관리 종목이 많이 좀 수정을 했습니다. 오스코텍, 켐트로닉스. 오스코텍은 오늘 처음으로 밑에서 올라왔고요. 켐트로닉스, H현대인프라코어는 기존부터 있었던 종목이죠. 네, 오늘도 직장인 여러분들이나 주식하시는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남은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요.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